안녕하세요 여러분, Katalina English의 영어강사 황예인입니다. 네, 오늘도 바로 우리 구 강 들어가 볼게요. 자, 구 강에서는요, 첫 단어가 바로 백미러네요. 우리 운전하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다 계시죠? 백미러 어때요? 우리 바로 앞에 붙은 거, 그것을 백미러라고 하는데요. 실제로 뒤가 보인다 해가지고 이름이 붙은 백미러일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래 이름은 rear view mirror라는 것이죠. 외국에서는 다 rear view mirror라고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외국에 나가셨을 때는 네, 고급지게 rear view mirror라고 사용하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 보는 표현은요, 밴드예요. 우리가 잠깐 스크래치 나거나 피를 흘렸을 때 바로 무엇을 찾죠? 바로 밴드를 찾죠? 출혈을 멈추게 하고 또 소- 곪은 상처를 외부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밴드인데요. 밴드는 실제로 band aid라고 해줘야 합니다. 여러분, aid라는 표현은요, 우리가 도움을 주다, 돕다, 원조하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때 쓰이는 aid 앞에 band aid를 함께 쓰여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이렇게 생긴 네 밴드가 되겠습니다. 또는 sticky plaster라고 하는데요. sticky라는 뜻은 여러분 끈적거리는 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sticky plaster라고 하면 내 끈적끈적한 달라붙는 것, 이 정도의 의미가 되겠네요. 자, 다음은요, 보일러예요. 우리가 흔히 "야, 보일러 틀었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너무 추우니까 보일러 좀 켜줘" 라는 말 자주 하셨을 겁니다. 이때 쓰이는 보일러는 방안이나 집안의 온도를 높이는 기계로서 우리가 boil, 끓이다를 비슷한 단어죠. 끓이다의 뜻이잖아요. 그래서 끓이는 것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콩글리시 맞고요. 실제로는 어떤 온도나 어떤 온도나 그 온도적인 측면에서 차이를 나타낼 수 있도록 상승시키는 역할을 할 때는 우리가 heat라는 시- 그 단어를 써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 그 난방 시스템이라고 하면 heating system이라지 boiling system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boiling이라고 하면 정말 무언가를 끓이는, 우리 라면 국물 끓이듯이 그런 끓이는 느낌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가 그 따뜻하게 하는 것, 내 난방 시스템을 말할 때 난방 시스템을 의미할 때 뭐라고 한다고요? Heating system이 된다라는 것이죠. 오케이? 아셨죠? 네, 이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다음은요, 본드인데요. 우리가 어떤 것이 떨어지거나 그랬을 때 본드를 붙이잖아요. 그때 말하는 본드는 본드라고 쓰시면 안 돼요. 기본적으로 본드의 의미는요, 여러분, 유대 혹은 결속의 의미를 갖고 있어요. 유대 혹은 결속입니다. 그래서 뭐 unity 또는 connection 또는 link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 결속이 우리가 본드랑 관련이 없잖아요. 그래서 super glue, 그죠? glue, 풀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glue를 사용해 주셔야 되는데 그냥 풀보다는 성능이 월등하기 때문에 super glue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요, 볼펜이에요. 볼펜이라고 하면 말 그대로 볼펜으로 쓰셔도 되지만 ballpoint라고 하거나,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펜의 끝부분이 어때요? 둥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ballpoint라고 해도 되고 ballpoint pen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펜이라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볼펜이라고 하면 이상해요. 그렇죠? 무슨 공펜도 아니고, 그렇죠? 볼펜은 콩글리시입니다.
Ballpoint pen 혹은 그냥 펜이라고 사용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기까지 볼 겁니다. 오늘 좀 내용이 많았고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보는 단어들 많이 나왔죠? 꼭 좀 꼼꼼하게 기억해 주시고요. 우린 또 다음 시간에 색다른 단어로 만나보도록 할게요.